미국과 이란의 문제로 세계가 긴장을 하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라는 질문을 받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내가 앞에서 해명했듯이 인간 사회에는 정의가 없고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라고 했고, 인간의 세상에서는 원칙과 순리가 없고 인간이 만들어 놓은 글자나 말의 농간 그리고 감정에 의해서 일어난다고 했듯이 정치인들은 인격과 도덕성과 상관이 없이 많이 무식하기 때문에 힘의 논리로 모든 문제를 풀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의 세상에서 말하는 우두머리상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이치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정치인들은 그렇다 쳐도 이 사건을 동요하고 있는 국민들도 문제가 있는 것이 궁중심리라는 단어에 사로잡혀 떼거리로 몰려 그 무리에 깔려서 압사로 인해서 56명이 사망했고 200명이 다쳤다고 하니 어리석음이 하늘을 찌르는 현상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을 분석해보면 사람의 목숨이 똑같은데 왜 정치적으로 높은 자리에 올라있는 사람의 목숨만 중요하고 일반인들의 죽음은 하찮게 생각하느냐? 이것도 정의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령관이 죽였으면 누군가는 또 사령관이 될 것인데 사령관을 죽인 국가나 사령관이 죽었다고 궁중심리로 몰려드는 사람이나 어리석은 것은 똑같습니다. 일단 사람이 태어나면 본인들의 명대로 누리다가 죽는 것이 한 생명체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인데 이것을 모르고 어리석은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국가의 자존심이라는 틀에 박힌 관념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동요를 해서 아무 이유도 모르는 남의 삶과 인생을 짓밟아 버리는가.
여러분들도 나의 강의를 듣고 지금부터 실전도를 닦고 내가 행하고 있는 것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이고 무엇을 위하는 것인가를 스스로 해답을 찾아서 궁중심리에 참석을 하든지 말든지 현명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는 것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나의 유튜브를 신청하고 있는 여러분, 내가 세상의 이치를 설명을 하고 있듯이 사랑과 평화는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이 사건을 보고 놀래지도 말고 동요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과거는 몰상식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저 세계가 어지러울 때는 금값이 많이 오르니까 이것에 관심을 갖고 위기 속에 기회를 얻어 여러분들의 삶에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